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6월에 들어서니 날이 부쩍 더워졌죠. 여름만 되면 입맛도 없고 축축 처지는 게 영기운이 없으실 때가 많으실 거예요. 그렇다고 매번 보양식 챙겨 먹기도 번거롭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그 어떤 보약보다 훌륭한 여름나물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만 잘 챙겨 드셔도 올여름 거뜬하게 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가지입니다. 흔한 식재료라고 얕보시면 안 돼요. 가지의 보라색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한데요. 이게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없애줘서 노화를 막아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준답니다. 특히 가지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에 쌓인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탁월해요. 더위 먹었을 때 가지나물 시원하게 무쳐 먹으면 정말 좋겠죠. 찌거나 볶아서 드시면 부드러운 식감에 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된답니다. 두 번째는 향긋함의 대명사 깻잎입니다. 깻잎은 식탁 위의 명약이라고 불릴 만큼 영양이 풍부한데요. 철분이 시금치의 2배 이상 들어있어서 여름철 어지럼증이나 빈혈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또 피톨이라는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막아주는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깻잎 특유의 향긋한 향은 식욕을 돋워주니 입맛 없을 때 쌈으로 드시거나 짭조름한 장아찌로 만들어두고 밑반찬으로 드셔보세요. 밥 한 그릇이 뚝딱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여름 보약은 바로 부추입니다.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냉방 때문에 속이 냉해지기 쉬운 여름철에 배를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황화알릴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혈액순환을 돕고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주죠. 그래서 기양초, 즉 양기를 일으키는 풀이라고도 불립니다. 오이와 함께 무쳐 먹거나 고소하게 전으로 부쳐 먹으면 온 가족이 좋아하는 최고의 여름 별미가 될 겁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가지, 깻잎 그리고 부추 꼭 기억해 두셨다가 오늘 저녁 밥상에 한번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철 음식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